안녕하세요. 부안군 동진면에 살고 있는 고석종입니다.
부안군 익산에서 농사를 짓고 있고 귀농한 지 6년째 된 초보 농사꾼입니다.
부안군 우리밀 영농조합법인 대표를 맡고 있는 이재학입니다.
원래 아이쿱 생협에서 일을 했었을 때 생산지 관리도 하면서 축산 쪽 구매 팀장을 하다가 이제 귀농을 하게 됐죠. 2018년도부터 했는데 그때 이제 보리를 좀 하고 했었는데 보리가 이제 물량이 좀 줄어들기도 하고 계약 단가도 좀 떨어지고 해서 아이쿱하고 거래 고정적 계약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해서
보리를 재배해보면 같은 맥류긴 한데 보리는 시장 상인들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다 보니까 거기에 좀 상인들한테 실망을 가져가지고 밀은 심기 전에 이미 가격을 결정 고시를 해주시니까, 그리고 지금은 또 정부에서 남아나는 쌀을 줄이기 위해서 전략작물 직불금이라는 것도 주고 있고, 농기계가 워낙에 많이 이렇게 발달되다 보니까 미리 수확하는 시기가 늦다, 비록 늦다 하더라도 빠른 시간에 제가 콩을 심을 수 있어서.
그 시작한 시기는요, 한 15년 전 되는 것 같습니다. 그 과거 선배님들이 카톨릭 농민을 통해서 밀을 재배를 일부 하다가 결국은 정부 수매 중단으로 인해 가지고 밀 재배가 와해됐었습니다. 중간에. 그 뒤를 이어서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 지역에서 다시 도전을 했습니다.
조직력이 좀 잘 돼 있다. 첫 번째는 좀 그걸 보고 있고요. 조합원들이 재배 필지에 맞춰서 너무 과잉 생산을 하지 않고 1년 생산 예정 생산량을 맞추고 미리 과잉 생산되거나 안 되거나 했을 때 부안군 지자체하고 해서 생산 조정제를 줘서 금액적으로 생산량에 맞춰서 보조사업도 3년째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이제 밀 생산의 표준화 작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고품질 밀 생산을 위한 재배력을 만들어서 파종 시기, 파종량, 시비량, 추비, 그다음에 병해충 관리 이것들을 좀 복합적으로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농가별로 건조 시설이라든지 이런 게 없는 농가들이 좀 있는데 그걸 공동으로 건조하고 이렇게 정선하고 이제 수매까지 좀 해주고 있어서 농가에서는 시간적인 면이라든지 아니면 추가로 시설 장비를 투여하지 않아도 충분히 될 수 있는 것들이 세 번째고, 판로의 문제에 대해서 단체에서 아이쿱이라든지 정부와 가격 협의와 물량 협의를 하면서 그런 것들을 일괄적으로 하기 때문에 농가에서는 뭐 출하라든지 판로에 대한 걱정도 없고.
굉장히 투명하게 해요. 저 사람은 나하고 친하다 해서 내가 이렇게 더 재배 면적을 더 준다든지 그런 거 없어요. 절대 없고 철저한 관리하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재배를 했던 그 번지까지 심지어 다 찾아가 가지고 심었는지 안 심었는지 다 확인하고 있고요. 평균적으로 그 기준을 잘 잡고 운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대단히 저도 하나의 단지장 임원으로서 굉장히 뿌듯하게 생각합니다.
모든 농산물은 그런 것 같아요. 규모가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소비하고 연가를 두려면은 어느 정도 적정량이 만들어져야만이 그걸 가지고 또 제품을 만들어서 유통 과정을 거쳐서 소비자한테 가는데, 개인적으로 재배를 해서 그걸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한다는 것이 상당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우리 부안군 우리밀영농조합 법인에서는 부안군에 있는 밀을 재배하는 농민들이 모여서 같이 적정량을 맞춰서 소비에 맞춘 계약 재배를 해서 생산을 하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농사를 질 수 있는 그 틀을 마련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소비를 생각하는 생산, 이 체계를 저희는 이제 만들려고 애를 썼고, 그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됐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완성이라는 표현을 제가 쓰는 게 굉장히 쉽지 않은 판단임에도 불구하고 저희 회원들의 어떤 품종의 선택이라든가 그다음에 농사 방법이라든가 조직에 대한 신뢰도 이런 부분들을 종합을 했을 때 저희는 소비를 생각하는 생산이 충분히 기반을 잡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고, 근데 이제 거기에서 좀 더 한 걸음 나가서 지금 2023년도에 국산밀의 소비 확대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저희는 이제 떠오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이 문제는 그냥 우리가 자꾸 뭘 요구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다. 실제로 소비를 하게 하려면 국산밀로 만들어진 빵과 국산밀로 만들어진 국수를 접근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그런 접근은 사실은 뭐 전국적으로 하든 지역적으로 하든 한 사람이 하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서든 시작을 하고 그것이 라이터돌이 돼가지고 이를테면 하나의 흐름을 형성을 하고 그런 부분들이 이를테면은 사회적 이슈로 갈 수 있는, 저희는 이제 그걸 부안 지역에서 시작을 하려고 하는 거죠. 저희가 지금 최근에 분석을 해본 결과는 부안이 국산밀 소비율, 그러니까 실질적인 자급률이 한 6%에서 7%까지 저희가 올라갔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게 이제 1년 만에 만들어진 성과인데 이게 이제 두 자릿수로 올라갈 수 있도록 좀 해볼 생각입니다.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받은 상도 개인이 받은 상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랬기 때문에 뭐 다른 생각 없이 선뜻 제가 참석해서 수상도 하고 했는데요. 일단 농업인의 날 기념해서 밀 분야에 기여를 했다고 이렇게 한 내용으로 그 산업 포장을 이제 받았고요. 예, 식량관에서 주최하는 그 이제 연시회 때 현장 연구 분야로 식량 원장상을 수상을 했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국산밀 우수단지 시상식에서 저희가 보시다시피 이제 대상이 저는 뭐 한 3등 정도 되는 줄 알았더니 대상이 1등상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식량과학원.
저희가 제일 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상식의 마지막 순서인 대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대상 부안군 우리밀 영농조합법인 위는 국산밀 생산단지 우수사례 발굴 및 성과 확산을 위해 실시한 2022년 우수 국산밀 생산단지에 가장 우수한 성적으로 선정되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법인에서 해줘야 될 일은 농민이 생산한 물건을 100% 다 팔아줘야 되고요. 그리고 생산 과정에서 농민들의 애로사항을 법인이 좀 같이 짊어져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확기 때 농민들이 굉장히 바쁘거든요. 그러면 자가로 집에서 말리기가 어려워요. 요새 시골에 사람도 없는데, 그래서 법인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산물 밀을 받아서 건조해서 수매까지 일괄 작업이 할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을 좀 더 많이 법인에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영양제도 이렇게 좀 더 많은 양을 구매를 할 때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으면 그런 부분도 우리밀에서 좀 담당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양적이라든지 질적인 성장이 좀 필요한 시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법인의 성과라든지 안정화되는 기반으로 해서 한 단계 더 좀 성장해 나갈 필요성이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미리 이제 건조라든지 보관 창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거의 이제 3,000톤 정도로 하고 있으면 거의 이제 풀로 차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그런 시설 투자들이 좀 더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지금은 원곡으로 다 아이쿱이라든지 전국 수매를 하고 있는데 더 늘리고 싶어도 이게 변동성이 너무 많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생산되는 라면이라든지 국수에 어느 정도 집어넣으면 되는 문제인데 그게 안 된다 한다라고 하면 지금도 부안에 슬기네 찐빵이라든지 우리밀 중국집이 있는 것처럼 그런 소비처들이 많이 늘어나는 것들을 지원할 수 있게 생산 기반은 돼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좀 더 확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고민하고 이제 풀어내가야 하는 숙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은 국산밀을 소비하는 업체들은 실제로 가격이나 품질의 문제를 직접 제기하진 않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그동안 못했던 이유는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에 대한 방법이 없었기 때문이죠. 대부분의 하나로마트나 어떤 큰 마트에 가면 국산밀이 있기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제 벌크 상태로 20kg 단위로 이거를 저렴하게 구입을 해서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이런 어떤 접근이 안 됐기 때문에 문제였는데, 저희가 이제 그 문제를 해결해 줌으로써 이런 업체들이 이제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국산밀의 가격이나 품질 못지않게 중요한 게 이제 접근성의 문제. 그래서 저는 이거를 전국 단위로 하면 국산밀 플랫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이 밀가루 플랫폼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다라고 보여지고, 품질과 관련한 문제의 핵심은 사실은 좋은 밀가루의 문제가 아니다. 일정한 수준의 밀가루가 1년 연중 나올 수 있느냐의 문제다. 지속성의 문제라는 거고, 이 지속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국산밀의 소비량이라든가 그다음에 생산량이라든가 저장량 자체가 재고가 적어도 한 3만 톤에서 5만 톤 정도는 있어야 이 문제를 저는 해결할 수 있다고 보는 거고, 이 지역 공동체를 어떻게 활성화할 것인가의 담론에 있어서 우리 같은 이제 영농법인, 특히 사유화되지 않은 영농법인의 역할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사실은 저희는 이제 그 어느 정도 결론을 내리고 있는데, 그건 뭐냐면은 이게 어떤 지역의 엔진의 기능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엔진이 그 성능이 좋으면 좋을수록 그 지역 공동체가 활성화되는 부분들이 속도가 결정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 기능 자체가 엔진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흘러 넘치면 넘쳐서 지역사회에 기여하게 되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서 남는 이익이라든가 어떤 부라는 것이 그 내부에서 순환되는 구조가 아니라, 그 내부에서 누가 가져가는 구조가 아니라 그 속에 계속 쌓이기 때문에 넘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넘치게 되면 자연스럽게 지역사회로 다양한 어떤 기여로 갈 수밖에는 없는 구조인 거고, 사실은 이제 그 구조를 유지하고 더 확산시켜 나가는 게 또 저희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사실은 저희가 이제 그러한 어떤 모습의 조직을 갖추는 쪽으로 집중해 왔다 그러면은, 사실은 저희가 뭐 그 금액을 떠나서 이런 장학금을 한번 시작을 해봄으로써 부안군 우리밀 영농법인이 이제는 사회적 기여까지 생각하는 그런 조직으로 간다, 이런 어떤 신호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3대 우리 부안군 우리밀 영농조합 법인 대표를 맡았습니다. 어깨가 좀 무겁습니다. 지금 정부에서는 밀 자급률을 높이기 위해서 상당히 공격적으로 지금 재배를 권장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저희가 어떻게든 간에 좀 빨리 시작을 해서 많은 경험을 가지고 좋은 자료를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농민들은 결국은 돈이 되면은 다 해냅니다. 힘들고 어렵더라도 만들어냅니다. 지금은 종자부터 생산 과정이랄지 여러 가지 그런 검증된 그런 자료를 통해서 농산물을 생산하다 보니까 상당히 고품질 밀을 지금 생산을 하는 쪽으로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거든요. 앞으로는 더 좀 고품질 밀을 만드는데 중점을 두고 그런 농법의 사이클을 만들어서 우리 농민들이 안전하게 먹거리를 생산해서 우리 국민들한테 보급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안 우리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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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부안 우리밀 화이팅!